두루마기. 아, 냄새. 아, 음. 솔직히 한? 아니. 왜 꺼져? 야, 야, 몰라. 왜 꺼져? 야, 뭐, 곧 터지는 거 아니야? 왜 꺼져? 야, 뭐. 야, 잠깐만, 탄내 개난다. 옷에서, 옷에서 나는 건 아니지?
이거는 티 안 날 것 같은데? 요, 요, 이런 주름이 조금 문제인 것 같아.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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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 계속 이렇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얼굴은 이제 안 보이게 해줄게.
아, 얼굴 안 나오는 건가요?
아, 얼굴 해줄까?
그럼 난 요만큼.
어떠세요? 소감 얘기해 주시겠어요?
부회장님 된 소감은 어떠세요? 그거 먼저 말씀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제가 열심히 부회장 해볼게.
네.
오, 마이크가 너무 많다. <laughs> 네, 열심히 해볼게요.
열심히 해주시고.
청담동, 약간 부잣집 동네. 약간 그, 그 양말 하트 시그널 재질이야.
박한별, 임세은. 나이팅게일, 선, 서.
선서! 나는 일생을 의롭게 살며 전문간호직에최선을 다할것을.
지금은 내가 그 자리에서 일하니까 그때보다는 마음으로 지금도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.
어, 왔다! 이게 뭐야?
고마워.
고마워.
색깔이 달라.
뭐가 뭐야?
골라야 돼.
어?
아, 키가 이렇게 두 개거든?
어, 귀엽다.
뭐 할래? 근데 애 안에 색깔이 달라. 안에 케이크인데 색깔이 달라.
무슨 색깔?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응, 이거.
뭔데?
진짜 귀여운 거야.
어, 궁금해.
저거 알지? 나선식 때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, 아싸인지 아닌지 다 확인되는 거 알지?
그때 손 다 떨어지는 줄 알았어.
그래.
손가락 없어지는 줄 알았어.
지금 계- 계획을 다 세워놨거든? 일단 수요일 날 공연 끝나자 우리 댄너 회식이 없잖아. 그래서 막 폭발을 하러 가기로 했. 아니 아니야 그거 아직 그거 아니야. 그리고 일요일 점심에 영상 먹지.